첫 번째 뉴스. 최근 글로벌 자산 흐름이 다시 위험자산으로 이동하면서 비트코인의 장기 보유 비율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on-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일 년 이상 장기 보유한 비중이 전체 공급의 칠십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매도 압력 최소화 국면에 진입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기관의 treasury 진입이 확대되면서 비트코인은 점차 경기 민감 자산에서 준안전자산 성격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뉴스. 미국 SEC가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이후 기관 대상 스테이킹 상품에 대한 규제 로드맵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. 이는 이더리움의 구조적 수요 증가와 더불어 스테이킹 기반 수익 모델이 전통 금융권까지 확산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월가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오 년은 이더리움 스테이킹을 둘러싼 제도화 경쟁이 본격화되는 첫 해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세 번째 뉴스. 아시아 시장에서는 일본 금융청이 토큰화 국채 시범 프로젝트에 참여 은행을 두 배 규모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일본이 정부 주도 토큰화 금융 인프라를 가장 빠른 속도로 구축하는 국가 중 하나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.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아시아 전체 블록체인 국채 시장이 십 배 확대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. 이상 오늘의 crypto 주요 뉴스였습니다. 이 뉴스는 다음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.